와, 저기 보세요. 엄청 큰 옹기가 있어요. 전국 최대의 민속 옹기마을이라 그런지 이정표도 예사롭지 않은데요. 입구에 보이는 정자와 기와로 조성해둔 병에서부터 향토적인 느낌이 물씬 납니다. 안에는 어떤 모습일지 기대되는데요. 마을 안에는 옹기장인들이 운영하는 옹기공방들이 여럿 있고 각 공방에서는 다양한 옹기들을 제작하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공방의 벽에는 옹기장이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진지한 표정을 보니 장인이신 것 같죠. 여기엔 재미있는 모양의 옹기들이 아주 많이 있네요. 마을을 돌아다니다 보면 곳곳에 예쁘게 자리한 옹기들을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그리고 옹기와 관련된 다양한 조형물들이 있어 발걸음이 지루해질 틈이 없습니다. 각양각색의 포토존에서 추억에 남을 만한 사진들을 찍어가면 두고두고 추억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선 음식점 입간판도 옹기네요. 마을 한켠에는 옹기 아카데미가 있습니다. 아카데미 공방에서 방문객들이 자신의 개성을 담아 옹기 작품을 만들어 볼 수가 있죠. 옹기를 굽는 가마도 있는데 그 크기가 진짜 어마어마해요. 저기 옹기의 역사와 문화를 전시한 공간인 옹기박물관도 있어요. 들어가 볼까요? 박물관에 들어서자마자 떡하니 기네스에 등재된 세계 최대 옹기가 있네요. 여기 보니 5번이 실패 끝에 성공한 거라는데요. 가마에 넣고 꺼내는 것도 일이었겠네요. 옹기박물관의 상설전시실에서는 약 300여 점의 다양한 옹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옹기의 역사 전시실에서는 한민족 삶의 역사와 함께 하여온 만년의 한국 전통 도기 역사를 잇는 한국 옹기를 테마로 옹기의 원류, 유약을 바르지 않은 도기, 유약을 바른 도기, 옛글과 그림으로 보는 옹기에 대한 내용을 안내하고 있고, 옹기와 생활문화 전시실에서는 서민생활과 옹기, 음식생활과 옹기, 여러가지 쓰임새를 위해 만들어진 옹기, 옹기와 함께해 온 삶에 대한 내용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옹기의 맥을 잇는 사람들 전시실은 50년 이상 된 전통 옹기 가마가 남아있으며, 오늘날까지 전통 옹기 생산을 이어오고 있는 외고산 옹기마을의 특성을 담은 전시실로서 외고산에서 옹기를 만드는 사람들, 첨단산업도시와 외고산 옹기마을, 영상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옹기의 아름다움 전시실에서는 흙의 기운을 담은 옹기, 각 지역별 옹기의 조형미, 한국의 아름다움을 담고 있는 옹기에 대해 안내하고 있으며, 다른 나라 옹기들 전시실을 지나면 옹기의 재발견 전시실에서 외고산에서 만든 오늘의 옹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외고산옹기마을 어떠셨나요? 전 여기서 다양한 옹기들을 접하고 있자니 어렸을 때 할머니네 놀러가서 숨바꼭질한다고 장독대에 올라가 숨곤 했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 시간이었습니다.